비가 올 것 같아. 왠지 그럴 것만 같아. 그냥 이런 느낌 들 때가 있어.
Great Smoky Mountain 노스 캐롤리나 쪽에서 테네시 쪽으로 이제 내려옵니다. 침니탑을 왜 침니탑이라고 그랬는지 알 것 같아요.
날 스치고 지나간
안개가 피어오르는 모습이고 굴뚝에서 연기 나는 것 같죠?
바람에 실린 향기가 비를 불러올 것만 같아.
내려오면서 하고 싶은 trail이 좀 있었는데 비가 와갖고 그냥 핑계김에 취소하고요.
지나갈 때마다 우산을 들고 있는 날 가끔씩은 모두 쳐다보고 가.
대신 하수도 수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난 알아, 오늘이 지나가기 전에 비가 내려올 거라는 걸.
게일린버그 시내는 화려하고 복잡하고 분주하고 활기차 보였습니다.
한 방울씩 뚝뚝뚝 어깨 위로 뚝뚝뚝 떨어질 때면 다시 내 맘도 설레잖아.
우리 두리안에서 듣는 빗소리가 음악처럼 달콤했습니다.
하나 둘씩 뚝뚝뚝 자꾸만
오후에 비가 그쳐서 세라스코브 Loop Trail로 나들이를 나갔어요.
너와 함께했던 지난 날처럼.
근데 목가적인 그 평야가 넓은데도 불구하고 아늑하고 따뜻해 보였습니다.
네가 올 것 같아. 왠지 그럴 것만 같아. 친구들은 모두 아니라 해도
야생동물들도 많이 봤고요. 특히 산꼭대기에서 못 본 곰을 여기에서 봤어요.
하지만 난 알아, 이 비가 그치기 전에 네가 돌아올 것만
나무 위에서 노는 곰은 여기서 처음 보네요.
한 방울씩 뚝뚝뚝 어깨 위로 뚝뚝뚝 떨어질 때면 다시 내 맘도 설레잖아. 하나 둘씩 뚝뚝뚝 자꾸만 두근거리네. 너를 기다리는 내 하루처럼. 내 머리 위로 뚝뚝뚝 내 손등 위로 뚝뚝뚝 발걸음 위로 뚜뚜뚜루뚜 뚜루뚜. 내 머리 위로 뚝뚝뚝 내 손등 위로 뚝뚝뚝 발걸음 위로 뚜뚜뚜루뚜 뚜루뚜. 창밖으로 뚝뚝뚝 거리 위로 뚝뚝뚝 번져만 가네. 너를 향한 내 마음처럼 온 세상에 뚝뚝뚝 자꾸만 두근거리네.
너와 함께했던 지난 날처럼 한 걸음씩 뚝뚝뚝 날개를 뚝뚝뚝 걸어오면 돼. 비가 내게 오는 것처럼 하나 둘씩 뚝뚝뚝 자꾸만 두근거리네. 우리 행복했던 지난 날처럼 한 방울씩 하나 둘씩 설렘이 어깨 위로 내린다.
이 폭포는 visitor center에서 가까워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닥 아름답지는 않았어요.
햇살이 날 비추는
이 노아스 팜은 며칠 전에 museum에서 본 그곳 농촌 풍경이랑 아주 너무나 흡사했습니다.
너를 만나러 가는
이 문고리 귀엽지요?
두근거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어.
우리는 조금 더 둘러보기 위해서 옆으로 나 있는 nature trail을 하기로 했습니다.
를 찍는 거야. 올려놔봐 이제. 오케이. 그게 부서져서 그렇게 된 겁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네 노래가 머무는 그곳을 너와 걷고 싶은데 너에게 내 맘
그 옛날에 이렇게 흐르는 물을 이용해서 물을 받아서 물이 수로를 만들었네요. 나무를 깎아가지고. 그래서 갑순이와 갑돌이의 사랑의 장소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뭐라고 말할까? 사랑한다 수줍은 말도 어떻게 전할까? 조심스럽게 나 모르는 척
여기가 방앗간인데 저 이쁘게 생긴 아줌마는 밀가루 찌러 오셨을까? 아니면은 갑돌이와 갑순이 놀이를 하러 오셨을까? <laughs> 옥수수 가루 만들라고 오신 모양이네.
Rainbow Fall Trail입니다. 한 6마일 정도 다소 긴 trail이긴 하지만 날씨도 좋고 도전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여기도 바위 품은 나무가 있네요.
조금씩 다가오는
계곡을 따라 이렇게 여러 개의 작은 폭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trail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우리 엊그저께 잤던 그 New Found Gap 그 parking lot 그쪽 있잖아요.
살며시 네 어깨에 기대어볼까. 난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해.
거기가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우리는 Rainbow Fall까지만 할 거죠.
바람이 불어오는 이 노래가 머무는 이 길을 함께 걷고 싶은데 너에게 내 맘 뭐라고 말할까. 사랑한다 수줍은 말도 어떻게 전할까. 조심스럽게 나 모르는 척 내게 말해줘. 너를 많이 좋아한다고. 내가 먼저 말할까 아님 기다려볼까. 너의 마음을 알고 싶어. 좋아한다고 나에게 말해줘. 아무 말도 묻지 말고서 나를 꼭 안아줘. 살며시 오늘 너의 따뜻한 손을 잡고서 이 길을 걷고 싶어. 너도 내 맘 알잖아. 너를 많이 좋아
오다가 들른 생크스라는 곳인데요.
정말.
옛날에는 나무를 운반하는 용으로 쓰이던 것이 어느 때부터인가 관광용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다네요. 다이빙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Great Smoky Mountain Campground에 와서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맛난 비빔국수를 해먹 드셔보세요. 이제 제가 말지는 않았지만 맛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자, 드셔보십시오.
맞나 맞나. 바로 이 맛이야.
바로 그 맛입니까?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빨래도 착 해서 걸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Hi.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모닥불 같은 것. 바다가 꺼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